만 칠천백 원 vs 천 원. 갤럭시 폴드의 안전을 책임지는 필름 리뷰. 갤럭시 Z 폴드 세븐을 사용하면서 화면의 반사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또한 지문 자국이 남아 화면이 더럽혀지는 것이 신경 쓰인 적도 있을 것입니다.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이아큐브의 갤럭시 Z 폴드 세븐 저반사 종이 질감 보호 필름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여러분의 기기 사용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킵니다. 먼저 이 보호 필름은 자연스러운 종이 질감을 제공하여 터치감에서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. 햇빛 아래서도 화면 반사를 크게 줄여주어 선명한 시야를 유지할 수 있죠. 게다가 지문 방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깨끗한 화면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이 직접 써본 후기를 보면 종이 질감 특유의 사각거림 덕분에 필기나 스크롤링 시 매우 편안했다고 합니다. 또한 저반사 기능 덕에 실외에서도 눈부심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해요. 다양한 기능으로 더욱 쾌적한 스마트폰 환경을 만들어줄 다이아큐브 갤럭시 Z 폴드 세븐 저반사 종이 질감 보호 필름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만족하실 겁니다. 갤럭시 Z 플립 칠 유저들에게 딱 맞는 제품을 소개합니다. 화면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하고 싶으신가요? 또는 터치감이 예전 같지 않다면 주목해주세요. 신지모루의 강화유리 액정 보호 필름은 영 점 이 밀리미터의 초슬림 두께로 강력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터치감도 매우 우수하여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도 보호된다는 안심감을 줍니다. 특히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 유용하다는 사용자 후기를 자주 볼 수 있는데요. 필름이 부드럽게 잘 붙고 스크래치나 외부 충격에도 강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스마트폰 보호도 신지모루와 함께하세요. 갤럭시 Z 폴드를 사용할 때마다 화면 손상이 걱정되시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바로 삼성 갤럭시 Z 폴드 강화유리 네 개 세트 고급 스크린 보호 필름입니다. 이 제품은 고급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지문과 스크래치를 효과적으로 방지하며 화면을 튼튼하게 보호합니다. 강화유리 스크린 보호 필름을 사용하면 더 이상 화면 손상의 염려 없이 갤럭시 Z 폴드를 마음껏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미 사용해본 고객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빠른 배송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제 고민 없이 갤럭시 Z 폴드를 안전하게 지켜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소중한 기기를 완벽히 보호해보세요.